2020년 9월 3일 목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예레미야 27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전에는 소가 멍에를 메고 수레를 끌거나 쟁기질을 했습니다. 소가 멍에를 매는 순간 소 자신이 원하고 원치 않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주인이 원하는 것만이 중요합니다. 수레를 끌게 하면 끌어야 하고 밭을 갈게 하면 갈아야 합니다. 소가 멍에를 매기 싫어 버텨보지만 그때마다 돌아오는 것은 매질 뿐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멍에를 인간의 삶에 적용하여 생각하게끔 합니다. 유다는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징계하시고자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바벨론은 세 차례에 걸쳐 유다를 침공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을 폐위시키고 시드기야를 유다 왕으로 세웁니다. 바벨론이 유다 왕을 임명했다는 것은 유다 왕조의 명맥은 유지되었지만 이미 유다가 몰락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유다는 이제 바벨론 왕에게 복종해야 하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예레미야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주변 나라와 동맹을 맺고 바벨론에 대항하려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줄과 멍에를 만들어 목에 걸고 시드기야 왕과 이방 사신들 앞에 나아가 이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벨론의 멍에를 목에 매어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크고 작은 죄를 지으며 살고 있고 그 죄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징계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징계가 때로는 납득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불합리하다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합리화하며 억울함을 호소할 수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에 말씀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무리 억울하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고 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을 정결하게 한다면 우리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크신 능력과 높으신 권세로 땅과 그 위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통치하시며 당신의 뜻대로 사람들에게 땅을 나눠 주십니다. 바벨론은 막강한 힘을 가진 강대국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나라를 사용하여 유다와 많은 나라를 복종하게 하기로 하십니다. 그러나 그 기간은 한시적임을 알아야 합니다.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 나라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죄악에 대해서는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은 유다를 징계하는 도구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셨지만 그에게 영원히 권세를 주지 않으십니다. 태양과 달을 섬기던 바벨론 역시 그들이 지은 죄에 따라 심판을 받았습니다. 바벨론은 느부갓네살의 손자 때까지 하나님의 쓰임을 받다가 주전 539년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에 의해 멸망을 당합니다. 한 나라가 아무리 강한 힘으로 세상을 쥐락펴락해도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며 공의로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 아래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가 결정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8절에서 10절을 다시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유다가 바벨론에 종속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이자 명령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대로 될 것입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 복술가, 꿈꾸는 자, 술사, 요술자들은 바벨론 왕을 섬기지 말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예언을 듣지 말라 경고하십니다. 당장은 좋은 말로 들릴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예언은 오히려 모든 백성을 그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는 멸망의 예언입니다. 실제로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바벨론에 대항한 나라는 모두 바벨론 군대에 처참하게 짓밟혔습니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그 권세에 복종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유다 백성들이 받아들이기는 참으로 고통스러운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통치에 굴복하여 멍에를 메고 그 나라를 섬기라는 말씀에는 한 가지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기한이 이르면 고통은 끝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의 멸망을 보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회복되고 치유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때를 정하시고 당신의 백성이 그 시기를 인내로 기다리기 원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가 되지 않고 원망스러워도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은 듣기 좋은 말씀만 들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책망의 말씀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라면 은혜로운 말씀으로 받지만 심기가 불편해지면 거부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최선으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 앞에 겸손하십시오. 듣기 좋은 거짓 메시지를 분별하고 참된 말씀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주관자요 통치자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상의 기준에 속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말씀을 잘 분별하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가혹해 보이는 현실의 멍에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며 인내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늘 말씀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